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현대 제네시스 DH G330 프리미엄입니다. 차량은 2014년 6월에 등록해주신 2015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10만 1000km 주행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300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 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본넷 살펴보겠습니다. 본넷 쪽 역시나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고 범퍼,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컨디션 쭉 확인하면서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 살펴볼게요. 먼저 휠 컨디션입니다. 보시면은 생활기스 림 끝쪽에 아주 살짝 있는데 많이 티나지 않을 정도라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습니다. 신품 8mm 기준 4.11mm로 50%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살펴볼게요. 쭉 보시면 현재 도어 쪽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뒤쪽 휠 살펴볼게요. 림 끝쪽 생활기스 살짝씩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습니다. 신품 8mm 기준 5.65mm로 70% 가까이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살펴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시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현재 코일 매트 실어둔 상태고요. 넓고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먼저 뒤쪽 휠 림 끝쪽 생활기스 살짝씩 있습니다. 도어 살펴볼게요. 쭉 보시면 현재 도어 쪽 문콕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볼게요. 림 끝쪽 생활기스 살짝씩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쪽 다 컨티넨탈 타이어입니다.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10만 1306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블루투스 있고 크루즈 있습니다. 핸들 뒤편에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 전동 핸들 작동 잘 됩니다. 전면 유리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깨끗하게 들어오고 있고요. 핸들 왼편에 전자식 파킹 있고 리어 커튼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이따가 네, 지금 확인해 볼게요. 보시면은 리어 커튼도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위쪽 선루프 살펴볼게요. 2열까지 넓게 들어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작동도 잘 됩니다. 앞쪽으로 ECM 룸미러, 하이패스, 블루링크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볼게요. 내비게이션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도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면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오토 에어컨 듀얼로 들어가 있고요. 시가잭, USB AUX 사용 가능합니다. 드라이브 모드 조절 가능하고요. 오토 홀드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양쪽 동일하게 있고 핸들 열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볼게요. 보조석에 보시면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작동도 아주 잘 되네요. 2열 보러 갈게요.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공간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넉넉합니다. 먼저 가운데 쪽 보시면은 컵 홀더 이용 가능하고요. 뒷좌석도 열선 통풍 시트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뒷좌석도요, 이렇게 앞열 조절도 가능하시고요. 전동 시트도 이용 가능하네요. 리어 커튼 조절 버튼도 동일하게 있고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도어 쪽 한번 볼게요. 2열에 커튼이 있어서 자외선 차단도 가능하겠고요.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선루프 말씀드린 것처럼 2열 끝까지 있어서 아주 좋고요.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커버 옆쪽으로 한번 쭉 보시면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냉각수 보고 있는데요. 적정량 들어가 있네요. 엔진실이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디퍼런셜 기어도 누유 보이지 않고요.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볼 차례입니다. 언더커버로 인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앞쪽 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현대 제네시스 DH G330 프리미엄 모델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